항암 삼 차 치료차 다시 이대 서울병원에 와 있, 있습니다. 삼 차 마무리 잘하고 잘하고 이제 조혈모 세포 이식술이 남은 것 같은데 교수님이랑 상의 잘해서 좋은 결과 얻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춥다고 그러던데 날씨만 너무 좋아서 기분도 컨디션도 매우 좋습니다. 노단간 이제 곧 추위가 다가올 텐데 우리 마음이나마 따뜻하게 지내는 이번 주 한 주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 또한 잘해서 치료 잘 받고 좋은 소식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빠이빠이. <laughs>